참으로 변하지 않는 것이 있다면 그것을 고래 힘줄보다 질기다, 이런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여러분, 사탄은 어떤 존재입니까? 고래의 심줄보다 더 끈질긴 이 끈질김으로 사람을 충동합니다. 어떻게 충동하냐면은 자신만을 위하고 또 자신만을 높이라 라고 끊임없이 충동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탄의 충동이 너무나 잘 먹힙니다. 왜냐하면은 자신을 높이라는 이 사탄의 충동이 부패한 심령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마음에는 마치 사탕과 같이 달콤하게 다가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 사람들이 하나로 똘똘 뭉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로 똘똘 뭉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대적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향해서 막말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도 물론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기에 하지만 하나님을 대적하는 가장 근본적인 현상은 무엇이냐면은 이 마음으로부터 하나님을 배제시키는 것입니다. 하나님 생각을 전혀 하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이 대적하는 근본적인 현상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에 하나님이 없으니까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함부로 행동을 하고 함부로 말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인 대홍수를 경험했던 사람들, 그 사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야 마땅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하나님을 마음에서 제외시켜버립니다. 하나같이 그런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을 높이려는 죄를 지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자기 혼자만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한 마음으로 뭉쳐가지고 죄를 짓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죄악을 대표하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바벨탑 사건입니다. 여러분, 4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들은 탑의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서 자신의 이름을 내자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께 마땅히 영광을 돌려드려야 되는데 그 영광을 자신들이 가로채겠다는 그런 심상이었습니다. 욕심이죠. 또 4절 뒷부분을 보시기 바랍니다. 온 지면의 흩어짐을 면하자라고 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인간들이 하나님처럼 높아지고자 했던 의도를 확실히 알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류를 향해 다음과 같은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창세기 1장 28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는 사람들이 각지로 흩어져야지만 가능해지는 명령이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노아의 홍수 이후에 똑같은 명령을 다시 내리십니다. 똑같은 명령을. 9장 1절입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또 7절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가득하여 그 중에서 번성하라 하셨더라. 아멘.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것은 어떻게 합니까? 말하고 또 말하고 반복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명령을 너무나 중요한 명령으로 인간들에게 내리셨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하나님의 바람과는 달리 사람들은 흩어지지 않고 하나로 똘똘 뭉쳤습니다. 무엇을 위한 목적으로요? 자신들을 높이기 위한 목적으로 하나로 뭉쳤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의 결정체가 바로 바벨탑입니다. 이들은 바벨탑을 높이기 위해서 그야말로 엄청난 노력을 기울입니다. 자, 3절 말씀, 11장 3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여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여러분, 이들은 벽돌을 만들어서 견고히 굽자라고 했습니다. 이 지역은 큰 바위, 큰 돌, 이것을 구하기가 정말 어려운 지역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이 있는 흙을 가지고 벽돌 모양으로 만들어서 태양볕에 말렸습니다. 그런데 이 상태로는 이 단단한 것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굽습니다. 여러분, 벽돌을 만들고 또 이것을 불에 굽는다는 것 쉬운 일이겠습니까? 또 바벨탑이 여러분 작은 건물입니까? 아닙니다. 엄청나게 큰 건물입니다. 자, 그렇다면 얼마나 많은 벽돌이 들어가겠습니까? 자, 여러분, 이들은 정말 상상하기도 힘들 정도의 많은 일들을 했습니다. 그것을 어떤 목적으로 했습니까? 자신들을 높이기 위한 목적으로 그 일들을 했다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그들의 모습을 다 지켜보고 계셨다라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시느냐? 행동을 하십니다. 15절을 보시면은 하나님이 어떤 행동을 하시느냐? 내려오셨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어떤 행동을 했습니까? 바벨탑을 쌓아가지고 계속 높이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정말 그 당시의 기술력으로는 그 이상 높이 올라갈 수 없을 만큼 높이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어떤 행동을 하셨습니까? 내려오셨습니다. 한참을 내려오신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근본적인 격차를 알 수 있습니다. 사람은 최선을 다해 바벨탑을 쌓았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는 그 탑이 한없이 낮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낮은 탑을 쌓고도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같이 높아지리라. 이렇게 그들은 마음먹었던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이후에 그들의 일을 막을 수 없기 때문에 그들의 언어를 흩어버리려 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하셨던 말씀, 우리가 그들을 막을 수 없으리라, 이것이 능력이 모자라 가지고 막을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아니라 사람들을 가만히 내버려 두면은 돌이킬 수 없을 지경까지 완전히 망가져 버릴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염려하셨던 것입니다. 이전엔 이 노아의 홍수 심판도 어떻습니까? 똑같은 맥락입니다. 가만히 두면은 이 죄악이 노아에까지도 미쳐가지고 모든 사람이 다 함께 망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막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어쩔 수 없이 이 물 심판을 행하실 수밖에 없으셨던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이 다 죄악에 물들어서 돌이킬 수 없는 것, 그것을 걱정하셨기 때문에 바벨탑을 쌓는 것을 그만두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어떤 행동을 하셨습니까? 사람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서로 알아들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막 연장, 저기 예를 들어서 망치를 가져오라고 막 이야기를 하는데 저기서 막 알아듣지 못하고 엄한 것, 드라이버를 가져오면 뭐 일이 되겠습니까? 일이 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바벨탑을 건설하는 것은 멈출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이야기를 보시면은 사람에게는 참 답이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에게는 답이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10절에서 32절까지의 말씀이 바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답입니다. 먼저 10절에서 26절의 말씀은 구속사에서 선택을 받은 셈이라는 인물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에게까지 이어지는 족보입니다. 자, 여기에 나오는 이름들은 인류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은 사람들의 이름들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27절에서 32절의 말씀, 이 말씀은 믿음의 조상이요 선택받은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뿌리, 이 뿌리가 되는 아브라함의 등장 배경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온 세상을 구원하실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실 준비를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열심으로 이루어진 일들이었습니다. 사람들은 물론 엄청난 능력과 지력을 가지고 있던 사탄마저도 이러한 하나님의 준비하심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역사의 수면 아래에서 인류를 구원하실 일을, 이 계획을 세우시고 또 이 계획을 차근차근 하나씩 이루어 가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일이 무엇입니까? 바로 온 세상의 구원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준비하셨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의 열심으로 이루어지는 일들로 말미암아 소망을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에게는 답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은 꼭 빙하와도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수면 위의 빙하가 크지 않게 보인다 할지라도 이 수면 아래에 잠겨있는 빙하의 크기, 그 크기는 상당히 큽니다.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육신의 눈으로 볼 때 하나님의 일하심이 시원찮아 보일 때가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일하심이 전혀 보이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이처럼 잠잠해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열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인류가 탐욕에 이끌려 시날 평지에 바벨탑을 세울 때 하나님께서는 어떤 길을 예비하셨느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길을 예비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하시는 이 길목에 등장하는 인물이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이끌려서 번영의 도시, 탐욕의 도시였던 갈대아 우르를 떠나게 됩니다. 다른 앞날이 보장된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이끌려서 그렇게 행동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역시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역사에 쓰임받는 자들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쓰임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아브라함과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름으로써 쓰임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먼저 오늘 선포된 말씀을 굳게 붙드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일하십니다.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고 또 때로는 느껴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놀라운 열심으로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굳게 믿는 자들만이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한 순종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선하신 하나님의 열심에 붙들려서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한 의의 도구로 쓰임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